시그니엘로 출발! 황지영, 우리가 간다.
도착했습니다. 붕대를 사가지고 갑니다.
하나의 칼렌트.
배너.
아, 칼렌트가 아니구나. 배너.
지영이 아끼고 사랑해줘.
정말.
뭐 진짜 많다. 지영이. 하인도 찍어야 되는데. 하잉.
지금
오빠도 인사해. <laughs> 인사.
야, 근데 내 거 있잖아. 왜 이렇게 뿌옇게 나왔지? 왜 이렇게 예뻐? 화면 딱 봐봐. 닦아도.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봉투에 다 넣었어, 너.
지선이한테 뽑아오래.
아, 그냥 일자로 이렇게 동그랗게 쓸게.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일자로
배너, 배너 어딨어?
배너 상현 오빠가 만들고 있어.
근데 저희가 친구 한 명이 안 와서 배너를 만들었거든요. 그 사람 배너 같은 거. 그거를 그냥 옆에 이렇게 가지고 세워도 될까요?
화면은 여기. 네, 화면은 여기가 같이 보시면
아. 야, 잠깐만. 서봐봐. 너네 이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아니, 지선이 일로 와봐봐. 가운데 일로 와봐. 이렇게 서자, 그러면.
응.
내 지선이가 너네 내 거밖에 안 썼는데. 우리 많이 틀렸거든, 오면서.
어.
아, 진짜?
나나야! <laughs> 가자.
어, 그렇게 하자. 자, 요번에 신부 등 뒤로 배, 어, 등 뒤로 손 한 번씩 해보세요. 조금만 더 다가오세요. 어머니 좀 더 다가오셔서, 그렇죠. 저 보시고 웃으면서, 오케이, 신부 손 당기고, 오케이, 아버님 오세요. 네, 아버님 가시면 됩니다. 네, 괜찮아요. 아버님 가세요.
예쁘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하나, 둘.
귀여워.
자, 이모 축하해요 해봐.
누나인데.
아, 누나 축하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하나, 하나, 둘. 자, 우리 신부님 보고 축하한다 박수 쳐줄게요. 신부님 오빠분 어디 있으세요? 어, 오빠 오세요.
어, 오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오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우리 신부님 보고 예쁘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되셨어요. 자, 또 오세요. 자, 여기 보실게요. 자, 촬영합니다. 여기 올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신부님 보고 축하한다 해주세요. 찍었어요? 감사해요. 하나, 둘.
다시?
자, 소.
성일이 오빠 표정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 오케이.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보실게요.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우리 신부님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칠게요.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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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녕하세요.
저, 예. 반성해라. 둘 다 동영상 안 보냈다. 안 보냈다.
신랑이 몸, 신랑이 몸 돌리세요. 신랑이 몸, 아니, 더, 더, 어, 더 돌리세요. 신부님 뒤에서 안겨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그렇지. 한 번 더. 서로 말. 하나, 둘. 됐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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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갈게요. 사랑해 지영아. 사랑해 지영아. 사랑해 지영아.
일단 아까 다섯 분 사진 챙겨드릴게요.
이 박수 끝까지 유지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어, 갑자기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아들도 잘생겼던데 딸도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네, 딸 아들 키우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 양가 어머니 맞죠? 세상에서 가장 멋진 그 한 명을 뽑으라고 한다면 바로 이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신랑 장효준 군 입장!
어떡해.
잘생겼다!
들어올 때 목이 불편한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은 생각하셨나요?
네!
네, 저는 어제 잠을 잘못 잤나? 목이 왜 이렇게 불편해 보이지? 신부 입장! 아름다운 신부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네, 저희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이제 아름다운 두 분의 입장이 마쳤습니다. 네, 다음은
꽃도 예쁘다.
사랑의 서약이 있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 사랑의 서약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신랑 장효준. 지영이를 처음 마주한 날이 생각납니다. 동그란 눈망울에 사랑스러운 얼굴, 그리고 활짝 웃는 표정이 참 예뻤던 지영이의 모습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생의 영웅순위로 여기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결정
약속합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보다 함께 행복해지는 길을 선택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장효준.
황지영.
이
네, 어, 이어서 먼저 장인어른, 장모님, 저 효준입니다. 제가 이렇게 두 분의 소중한 딸 지영이와 결혼했습니다.
울었어요? 니 울어서 따라 울었어요.
인사.
니 울어서 내 울었는데 몰라 너.
아니 근데 그 영상은 나 그냥 볼 때부터 눈물 났어.
아, 그래 그래.
나도 나도 울 뻔했는데 참았어요. 꼭 참았어요 저는.
나는 나는 웃었는데.
나는 노래 부르는 거? 노래 부르는 거 맞지?
네, 그 서로 속닥이는 네, 황지영 양을 사랑합니까? 네, 사랑합니다. 이 길을 걸어나가도 후회 없습니까? 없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고 정말 지영아 사랑해! 이 무대로 가보십시오. 무대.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만큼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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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앞으로, 앞으로.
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특히 이 부에는 신랑 신부가 준비해 있는 특별한
어? 안 찍었지?
진짜로?
어, 안 찍었지.
안 찍고 있더라. 찍고 있었더라.
안 찍었다, 안 찍었다. 진짜 안 찍었는데?
안녕. 알아도 니하와.
삶은 슈마이.
다음은 신랑 신부의 직장 동기 및 친구분들, 지인분들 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아, 유진아, 니가 일로 와.
부케 받으시는 분 옆에 오세요.
이렇게
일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리 나대시나요?
나 울었어.
어?
있잖아. 난 니한테 할 말 있다. 나.
뭔데?
응? 나 지금 대역 개인 수준 아니고 사형, 사형당해라. <laughs> 진짜 디 어떡하지? 그냥 죽을래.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어지러운데. 아니요. 아니, 방금 방금 전에 싫어. 공항 온다.
머리를 맞았어야 되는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어?
던져!
방에서 우리가 이렇게 탄탄해진 거야.
닥쳐. 개싸이비 같으니까. 개싸이비 정도 같으니까 닥치라고. 아, 개 병신하지 말라고. 우리 이름 다 있으니까.
레이건. 야, 야.
진짜.
야, 쉽게.
아, 난 저리가.
해야 돼, 이거. 아, 왜 그러는데, 나한테.
동훈아, 그게 상관없어. 저거 하는 게 뭐야?
야. 너 남자가.
아, 남자가.
전화 하고
동훈아, 잘했어, 멋있어.
동훈아, 아까 심장 소리 들었지? 심장이란 건.